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뭐 제 포트폴리오가 정답은 아니겠지만 실전용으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고점에 사기가 좀 부담스러울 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최근에 제가 워낙 많은 이티에프를 소개시켜 드리다 보니까 이거 뭐 다 사는 거 맞냐, 그냥 소개만 시켜주고 무책임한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다 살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웬만하면 다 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제가 애초에 살 만한 종목이 아니면 소개를 시켜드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진정성 있게 봐주시면 좋겠고, 실제로 제가 돈을 벌고 뭐 있는 것들 좀 보여드리면은 주력 계좌는 슈드와 제피 들어가 있는 거, 그 다음에 팀프랑 조금 뭐 잡다구리하고 들어가 있고요. 배당 계좌는 제가 배당 받아 쓰는 거고, 요 첫 번째 계좌는 제가 삼월부터 월부를 준비를 했었고 지금 칠월 달에 오픈돼서 여러분들이 잘 봐주고 계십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그때 했던 게 이제 코미액이랑 빅테크 들어간 거, 그다음에 리츠랑 섞어서 들어가는 것과 나머지 포트폴리오 두 개가 있고, 이제 요거는 최근에 들어간 건데 조금 성향이 다르죠. 조금 투자를 한 건데 좀 빠지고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신 분 죄송하지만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적립 계좌를 하다가 제가 돈이 좀 생겨서 추가적으로 매수한 건데 보면은 제 원칙은 있습니다. 이게 대충 뭐 ACE랑 KODEX랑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있겠지만 실제 보면 공격적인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중립적인 종목입니다. 두 개가 쌍, 쌍을 이룰 수 있겠고요. 공격적이죠. 그 다음에 요 두 개가 어떻게 보면 시장을 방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한 방향으로 가지 않고요. 한 방향으로 배당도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운 좋게 주가가 오르긴 했지만 주가를 플랫하게 만드는 것이 제 가장 큰 목표거든요. 그렇게 좀 보시면서 어, 뭐 디테일하게 다 포트폴리오를 다 점검해 드릴 수는 없겠지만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또 방어적인 성격이다라고 보면은 공격적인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이 비중 조절이 핵심인 거지, 결코 한 방향으로 가서는 이 장기 투자할 때 정말 힘든 사례들을 많이 봐왔고 돈을 벌기도 생각보다 어려워요. 얼마나 수많은 이 챌린지와 위험과 또 도파민 팔고 싶은 욕구와 이런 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배당이 한 팔 퍼센트 정도가 목표다라고 하시면은 제 포트폴리오가 아무래도 효과가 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고점에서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 지금 어쨌든 시장이 삼 대 지수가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빅테크는 적은 시드로 큰 수익을 낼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아주 우리나라에서 컨셉이 좋은 이티에프고요. 삼십 년 미국채는 지금 좀 비리비리하단 말입니다. 근데 보면은 이유가 있습니다. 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딱 반으로 접어놓으면은 반대 방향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혼란스러울 때가 한 번씩 있긴 합니다. 사월달 같이 관세 혼란스러울 때, 이럴 때 방향이 좀 애매하긴 하지만 보통 때는 요게 올라가면 요게 떨어지고요. 요게 올라가면 요게 떨어집니다. 그렇죠. 주식과 채권은 정-, 장이 좋을 때 누가 확정금리 받는 채권을 투자하겠습니까? 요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요것만 투자하신 분들은 뭐 싫은 소리를 할 수밖에 없고요. 요거 투자하신 분들은 좋겠지만 또 빠질 때가 있단 말입니다. 또, 또 요거 올라가겠죠. 요런 것들을 큰 틀에서 좀 살펴보시면 좋겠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결국에는 제가 이제 뭐 작년 뭐 중순 때부터였나? 이제 빅테크는 적은 시드로 에스앤피나 그다음에 큐큐큐보다 더 퍼포먼스가 좋고 베타 값이 높기 때문에 실제로 얘네들이 움직이는 것보다 더 많이 움직이는데 굳이 큰 돈을 여기에 넣는 것보다 작은 돈을 투자하고 나머지 배당주에 넣으면 되거든요. 그런 컨셉으로 이 ACE 미국 빅테크 탑 세븐 플러스는 사실 제가 보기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컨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적어도 지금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시장에서는요. 아무튼 다 이렇게 후회하시고 계실 거 알거든요. 물론 저 때문에, 아니 물론 저 때문에가 아니라 좋다고 생각하셔서 ETF 사신 분들도 많겠지만 계속 후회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이게 만 칠천 원대였거든요. 이게 언제야? 칠월 팔일인데 이때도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모양입니다. 지금은 지금 얼마야? 이게 아닌데. 이거 제가 그대로 캡처해 온 건가? 이거 지금 만 구천 원인데 잠깐만요. 아, 여기 있네. 아이, 깜짝이야. <laughs> 만 구천 원인데 제가 이거, 아, 여기 그대로 갖고 왔었구나. 정신없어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게 지금 계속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후회하고 계시고 못 사고 계시잖아요. 탑 세븐 플러스는 워낙 자주 설명드렸지만 되게 심플한 컨셉을 가지고 있죠. 그냥 끝났습니다. 열 개 종목으로 그냥 올인하는 거예요. 물론, 어, 빅테크 일곱 개에다가 포커싱 되어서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빅테크를 담고 나머지 오 퍼센트 내외로 세 개의 마이너리그 종목을 담거든요. 이렇게 컨셉을 좀 보시면 되고, 적어도 지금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시장에서는 가장 좋은 컨셉이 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얼만큼 벌 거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대략 이 베타 값 때문에 이십 퍼센트 이상씩 더 추가적으로 수익이 나고 추가적으로 빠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빠질 때마다 살 수 있는 전략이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지금 만 구천 원입니다. 고점은 초고점이에요. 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이렇게 좀 보시고 요 합쳐가지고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될 겁니다. 나머지 삼 퍼센트 내외가 브로드컴과 넷플릭스와 그다음에 T모바일인데, 실제로 브로드컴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조금 아쉽죠. 여기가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여튼 살펴보시고, 보수가 영 점 삼 퍼센트면 세지 않아요. 뭐 크게 높지 않습니다. 수익률은 뭐 일 개월 동안 육 퍼센트니까 <laughs> 웬만한 은행 예금보다 뭐 삼 년 앞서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가총액도 많이 늘었어요. 이런 것들이 보면 엔비디아 뭐 빠질 수가 없죠. 주가 밀릴 때 이피에스 주당순이익이 올라가는 것들 자주 보여드렸죠. 브로드컴도 보여드렸습니다. 브로드컴도 이렇게 빠질 때 이피에스가 오르니까 왜 팝니까 하는 거죠. 이때가 백구십사 불이었거든요. 지금 이백구십 불 넘어갔습니다. 메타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피에스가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주가 밀렸을 때가 기회 아니냐라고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이때가 삼월 달이었나 보네요. <laughs> 삼월 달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 오백 불 가까이 갔으니까. 이렇게 빅테크가 지금 고점이라고 해서 못 사신 분들이 너무 아쉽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변동폭이 이제 위로 올라갈지 아래로 올라갈지 평소보다 커지는 것은 확실하다. 그래서 메타나 마이크로소프트, 로빈후드도 나오고요. 아마존도 뭐 스트래티지도 지금 계속해서 이번 주가 지금 빅테크의 실적 시즌이고 정말 핫 이슈가 몰려있는 시즌이란 말입니다. 삼십일 일 날은 에프오엠씨도 있고요. 그러니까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고 고용지표도 금요일 날 있습니다. 되게 중요하죠. 이럴 때 살 수 있는 것이 채권, 뭐 리츠 아니면 뭐 금 요런 것들로 대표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처럼 반대로 간다라는 특성을 좀 이용해 보는 건데 채권은 상당히 되게 어렵죠. 망하진 않는다. 다만 이제 시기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미국 채권이 지금 하향세를 겪고 있고 뭐 금리가 인하되면 올라갈 것이다라고 하면서 지금 삼 년째 시간을 끌고 있단 말이에요. 어쨌든 요 미국 삼십 년 국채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크고 뭐 그냥 채권이다라고 한다면 요거를 떠올리시면 돼요. 왜냐하면 시가총액이 이조가 넘어갔습니다. 옛날 제가 할 때마다 일 점 사조였었거든요. 지금 뭐 이 점 이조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국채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 실제로 여기다 몰빵했다라고 한다면 좀 피곤해지겠지만 아까처럼 같이 투자한다라고 한다면은 적어도 한 방향은 이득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장기채에 투자한다라는 거고 뭐 만기가 오십오 년이고 뭐 사와 팔분의 오니까 대략적으로 사 점 육이오 정도 되나? 하여튼 뭐 그 정도 이자가 되는 거고 오십사 년 만기 Treasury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고 보수가 영 점 영오거든요. 뭐 거의 그냥, 그냥 갖고만 있어도 이자가 한 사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어, 보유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가격 차이를 노리고 들어가면 좀 피곤할 수 있죠. 난이도가 높거든요, 채권이. 금융권에서 한때 돈을 제일 많이 버는 사람이 채권 다루는 사람들이었어요. 왜냐면 되게 어렵거든요. 다양한 요소 영향 받는 거죠. 가격도 신경 써야 되고 수익률도 신경 써야 됩니다. 금리. 그리고 채권을 누가 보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또 갑질을 할 수가 있고 여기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안전자산이라고 해서 실물 경기와 반대로 가는 성향을 한번 이용해 보자라는 것이 지금 오 대 오 전략이거든요. 재정 확대, 뭐 돈을 많이 풀고 돈을 줄이고 하는 거에 있어서 채권도 영향을 받는 거죠. 다시 한번 그래프를 보여드리면요. 고점에서 사실 때 요거를 같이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저, 저처럼요. 그럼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그 범위에서. 그러면 대, 대충 사 퍼센트 이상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요렇게 고점에서 사면은 얘가 떨어질 때 얘가 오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뭐 언제 또 rebalancing 합니까? 요렇게 한번 보시면요. 지금 시장이 제가 요걸 잘라 먹었네. 예, 지금 맥스가 미국의 지금 미국 시간이니까 Magnificent Seven이 이제 결국 요 빅테크 투자하는 전략이거든요. 요거 좀 밀리고 있어요. 채권이 오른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십 년 이상 장기채 티엘티이기 때문에 요거랑 또 비슷하게 보시면 되고, 얘가 빠질 때 얘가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오를 때가 분명히 있긴 하거든요. 오 일 동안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오십 대 오십을 투자하게 되면은 얘가 만약 십 퍼센트가 올라요. 시나리오를 보면 얘는 삼 퍼센트 빠지겠죠. 왜냐면 움직임의 변동 폭 자체는 다르니까. 그러면 최종적으로 칠 퍼센트 수익이 날 겁니다. 되게 베스트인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놓고 보면은 네 계좌에서 마이너스는 되게 미미하게 보여요. 칠 퍼센트만 보입니다. 이게 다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저는 적어도 그래요.
시나리오 이는 주식이 십 퍼센트 빠집니다. 삼 퍼센트 올랐죠. 그럼 이때는 또 삼 퍼센트 오른 것만 보여요. 좀 아프겠지만 또 오른 것만 보입니다 말입니다. 그럴 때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이제 rebalancing을 하는 거죠. rebalancing을 어떻게 액션을 해야 되냐. 지금 오 대 오 들어가 있잖아요. 추가적으로 돈이 더 생길 거 아니에요. 배당주도 있을 거고 월급도 있을 거고 뭐 월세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있을 텐데, 요럴 때 빠진 거를 들어가는 거죠. 빠진 거를. 빠진 걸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단가가 낮아지면서 얘는 플러스일 거 아닙니까? 그때 이제 또 동시에 이렇게 올라올 때를 기다리는 거죠. 요렇게 하면서 사실은 정확하게 금과 채권이나 뭐 covered call active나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지만 배당이 나오는 상품이면 더 좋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플랫하게 맞추게 되면은 배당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나올 거 아니에요. 큰 틀에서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어, 뭐 제가 백 퍼센트 설명을 뭐 다 완벽하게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 큰 틀에서 계속해서 rebalancing을 안 하면은 옛날처럼 존버 이런 거 안 통합니다. 최근 시장에서는 뭐 지금처럼 에이아이가 계속 올라가서 시장이 좋으면 좋겠지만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럴 때 또 고점에서 떨어지면 더 하락폭이 아프게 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현실적으로 놓고 보면은 어, 오를 땐 다 너무 좋지만 빠질 때 이제 어떻게 액션을 취해야 되는지, 그래서 좀 더 공격적으로 살 건지 아니면은 배당주를 투자해서 배당을 배당을 바탕으로 또 요걸 살 건지 이런 것도 고민해 볼 건데, 두 개면 더 좋고요. 아니지, 두 개면은 조금 힘들고요. 두 개, 세 개, 다섯 개까지 이제 요렇게 포트폴리오를 짜게 되면은 웬만해서는 잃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잃던데 하지 마시고요. 뭐 한두 달 해서 잃을 수 있죠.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때 제가 돈 버는 과정이었고요. 제가 뭐 잘났다고 강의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좀 아시면은 주식에서 잃고 나면은 회복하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고 힘들잖아요. 조금 더 벌어보려다가 조금 더 와이프 생활비 주려다가 조금 더 엄마 용돈 드리려다가 벌었던 것이 회복이 안 되고 더 힘들게 투자하게 되고, 어, 또 악의 구렁텅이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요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음, 건전하게 오랫동안 또 재미있게 투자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말씀드리면서, 어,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되게 좋은 말씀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조금 약한데 아무튼 계속해서 디벨롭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